Hi everyone, welcome back to Easy English. This is Laura. 안녕하세요 여러분, 쉬운 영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로라입니다. 아, 오늘은 백오십일 강 여행 영어 호텔 마지막 편인데요. 어, 계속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아, 호텔에 이제 묵으면서 이곳저곳 여행을 하고 이제 돌아오면 스텝이 맞이하, 어, 저를 이렇게 맞이하면서 질문을 하는데요. Where have you been today? Where have you been today? 오늘 어디 가셨어요? 이렇게 질문을 어, 해오죠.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나 오늘 무엇 무엇 했었어. I've been in Anbang Beach and lay down on a sunbed and enjoy the beach. I've been, 나 어디 있었어요? 어디에? I've been in Anbang Beach. 나 안방 비치에 가서, 어, 갔었고, and lay down, 누워 있었어요. 어디에? On a sunbed. 그 sunbed에 이렇게 몸이 누우려면은 내 몸과 이 sunbed가 닿죠. 그래서 lay down on, on a sunbed. On, on을 사용합니다. 근데 lay down on이라고 발음되진 않고요. Lay down on, lay down on, on, on 이 정도의 발음이 되는데요. Lay down on a sunbed. Sunbed 위에 누워서 and enjoy the beach. 해변을 즐겼어요. 이렇게 말을 해줬습니다. 음, 그랬더니 그래요? 마음에 들었어요? Yeah, it was good. Yeah, it was good. 마음에 들었냐고 물어보네요. 그래서 제가 어, 네, 좋았어요. 그런데 꽤 더워요. Yes, it was pretty good, but quite hot. 이렇게 제가 답을 해줬습니다. Yes, it was pretty good, but quite hot. 아, 그랬더니 이 직원이 어, 그쪽에서 계속 일을 하고 있었으니까 잘 알겠죠? 어, 저에게 팁을 줍니다. 어, 그래요. 오후 한 시에서 세 시, 어, 세 시는 쉬는 게 나을 거예요. 라고 팁을 저한테 줬어요. Right. You'd better have a rest from one to three p m. Right. 그래요. You'd better, you'd better. 당신은 무엇 뭐 하는 게 더 나을 거예요. 무엇을? Have a rest. Have a rest. 쉬는 게 더 나을 거예요. 언제? From one to three. 한 시에서 세 시 P M. 오후 한 시에서 세 시는 쉬는 게 더 나을 거예요. Right. You'd better have a rest from one to three p m. 그래서 어, 이렇게 팁을 주면서 또 한마디 더, 아, 한마디 더 덧붙입니다. 오전에 해수욕을 해보세요. 더 좋을 거예요.
You can enjoy the beach in the morning. You will like more. You can enjoy. 당신은 즐길 수 있어요. The, the beach, 해변을 언제? In the morning. You can enjoy the beach in the morning. 오전에 해변을 즐길 수 있어요. 오전에 해변을 즐기는 게 더 좋을 거라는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You can enjoy the beach in the morning. 오전에 해변을 해수욕을 해보세요. You will like more. You will like more. 더 좋을 거예요. 아, 이렇게 어, 여행 일정을 마치고 이제 호텔에서 체크아웃을 할 때 어, 제가 호텔에서 묵으면서 이용했던 서비스들에 대해서 지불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일 박을 더 어, 내가 머물렀기 때문에 그 전에 예약했던 어, 숙박비는 이미 지불을 했지만 그런 식으로 추가로 내가 지불해야 되는 어, 것들이 있으니까 음, 이렇게 결제를 하게 되는데요. 결제를 할 때, 체크아웃 하실 때 어, 직원이 질문을 하게 됩니다. 현금으로 하실 거예요? 신용카드로 결제하실 거예요? 이렇게 질문을 하는데요. Will you pay? Will you pay? 그냥 will you? Will you? Will you? Will you? 까지만 하면요. 무엇 무엇 하실 거예요? Will you pay? Will you pay? 아, 어, 결제하실 거예요? Will you pay? 결제하실 거예요? 뭐로? By cash? 현금으로? Or credit card? 현금 아니면 신용카드로 결제하실 건가요? 라고 질문을 해옵니다. Will you pay by cash or credit card? 그래서 좀 전에 상대방이 will you, will you? 라고 질문했으니까 내가 그 어, 단어를 싹 가져와서 I will pay, I will pay. 나는 어, 결제할게요. By credit card. 신용카드로 결제할게요. Will you pay? Will you pay by cash? 현금으로 결제하실 거예요? 해서 will you pay? 어, 패턴 들리시죠? Will you pay? 상대방이 저에게 그런 질문을 하면 그 내가 들리는 그 패턴을 그대로 가져와서 I'll pay. 나는 지불할 거예요. By credit card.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로 결제할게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제가 그때 어, 가지고 있는 현금을 다 쓴 상태여서 신용카드로 결제할게요 하고 카드를 내밀었는데 어, 그쪽에서 당신의 신용카드는 결제가 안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Your credit card doesn't work. Your credit card, credit card, 신용카드. 우리가 보통 credit card로 알고 있는 그 credit card, 신용카드인데요. Your credit card, 당신의 신용카드가 doesn't work. 작동하지 않아요. 신용카드는 결제가 이루어져야 작동을 하는 거죠. 얘의 역할은 결제를 해주는 게 역할이니까. 근데 그 어, 기능이 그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는데요. 결제가 안 된대요. Your credit card doesn't work. 결제가 안 되네요. 고객님의 신용카드가 결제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Really? Oh, I don't have a cash right now. 어, 정말요? 지금 현금이 없어요. 라고 제가 대답을 했어요. What can I do? 어떻게 하죠?
Really? Oh, I don't have a cash right now. What can I do? 정말요? 지금 현금이 없어요. 어떻게 하죠? 그랬더니 아, 스텝이 저에게 또 다른 팁을 줍니다. 제가 그 어, 체크, 체크아웃 하고 나서 어, 선물들을 사, 사기 위해서 쇼핑센터로 가려고 택시 기사를 불러놓은 상태였는데요. 그때 어, 그 호텔 직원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쇼핑센터에 가시면 에이티엠 기기가 있을 거예요. 라고 설명을 하는데요. When you arrive shopping center, when you arrive, when you, when you, 당신이 무엇 무엇 하실 때에, when you, 당신이 무엇 무엇 할 때에, 뭘 할 때? Arrive shopping center, arrive, 도착하실 때에, 당신이 도착하시면 shopping center, 쇼핑센터에, shopping center, 쇼핑센터에 도착하시면요, you can find, 찾으실 수 있어요. Any 에이티엠 machine, 에이티엠 기기를 찾으실 수 있어요. 어, 쇼핑센터에 주로 이제 어, 현금을 뽑아서 사용할 수 있는 에이티엠 기기가 이렇게 비치되어 있죠. 이렇게 어, 설치되어 있는데 어떤 에이티엠 기기인지는 모르나 그 기기가 설치되어 있으니까 앞에 any가 붙였어요. 그래서 any 에이티엠 machine. 어, 쇼핑센터에 가- 도착하시면 에이티엠 기기가 있을 거예요. When you arrive shopping center, you can find any 에이티엠 machine. You can find any 에이티엠 machine. 이래요. 그래서 제가 어, 그 다음 무슨 얘기를 할까 이렇게 듣고 있었는데 그러면 돈을 택시기사에게 주세요. 우리가 그를 알거든요. Then give money to the taxi driver. We know him. Then give money to the taxi driver. We know him. 네, 어, 그 현지 스태프분이 영어, 영어로 기본적인 회화는 가능하시고 또 쉬운, 어, 가능하면 쉬운 그런 단어를 많이 사용하셨는데요. 여기에서 간단하게 그냥 얘기를 하는 거죠. 쇼핑센터에 도착하면 에이티엠 기기가 있어요. 그러면 돈을 택시기사에게 주세요. 그러니까 에이티엠 기기가 있으니까 거기서 돈을 뽑아서 그 돈을 택시기사에게 전달해 줘라 이런 이야기죠. We know him. We know him. 우리가 그를 알고 있어요. 아는 사이니까 그 돈을 전달해줘도 괜찮아 라는 어, 의미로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Alright, that's good. 알겠어요. 그게 좋겠네요. 라고 어, 답을 해줬어요. 음, 설명하면서 Then give money to the taxi driver. 그냥 돈을 택시 드라이버에게 줘라. 택시 운전, 어, 택시 기사에게 줘라. 굉장히 쉬운 어, 이 동사를 사용해서 이렇게 의사소통을 충분히 해내더라고요. 어, 그분들이 영어 실력이 그렇게 노, 어, 뛰어나진 않더라도 영어로 일상 회화를 하실 땐 전혀 불편함이 없어 보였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쉬운 동사를 사용하시면 어, 쉬운 표현으로 충분하게 어, 원하는 의사소통은 하실 수 있겠죠. 더 고급스럽게 어, 더 간단하게 표현하는 방법도 있지만 어쨌든 이렇게 그쪽에서 어, 저한테 설명을 해줬고요.
그래서 체크아웃도 잘 이루어지고 어, 좋은 서비스 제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자리를 어, 떴어요. 제가 Thank you for your good service. 한국어로 치자면 어, 잘 쉬다 가요 라는 어, 정도의 표현이 되겠죠. Thank you for your good service. Thank you for your good service. 좋은 서비스 제공해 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Here's your tip. Here's your tip. 이렇게 웃으면서 여기 팁이요 하고 팁을 전해줬습니다. 사실 베트남에는 팁 문화가 없다고 하네요. 근데 많은 어, 방문자들과 관광객들로 인해서 어, 외국에서 온, 그 서양 쪽에서 온, 오신 관광객들로 인해서 팁 문화가 형성된 것 같아요. 본래는 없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어쨌든 저는 약간의 팁을 주고 나왔고요. Here's your tip. 그랬더니 이제 직원이 Oh, thank you so much. 어, 정말 고마워요. 하면서 저에게 Enjoy your flight. 제가 그날이 돌아가는 날이었기 때문에 곧 비행기를 어, 이따가 나중에 비행기를 탈 거라는 걸 그 직원도 아는 거죠. 그래서 Enjoy your flight. 좋은 비행 되세요. 그리고 bye 인사를 하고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음, 제가 사용한 어, 사용되었던 영어 문장들 한번 speaking 연습을 같이 해볼게요. 두 번씩 읽을 테니까 소리 내어서 따라해 주세요. Where have you been today? Where have you been today? I've been on Bang Beach and lay down in the sunbed and enjoyed the beach. I've been in An Bang Beach and lay down on the sunbed and enjoyed the beach. Yeah, it was good. Yeah, it was good. Yes, it was pretty good, but quite hot. Yes, it was pretty good, but quite hot. Right. You'd better have a rest from one to three p m. Right. You'd better have a rest from one to three p m. You can enjoy the beach in the morning. You will like more.
You can enjoy the beach in the morning. You will like more. Will you pay by cash or a credit card? Will you pay by cash or a credit card? I'll pay by credit card. I'll pay by credit card. Your credit card doesn't work. Your credit card doesn't work. Really? Oh. Oh, I don't have a cash right now. What can I do? Really? Oh, I don't have a cash right now. What can I do? When you arrive shopping center, you will find any A T M machine. When you arrive shopping center, you can find any A T M machine. Then give money to the taxi driver. We know him. Then give money to the taxi driver. We know him. All right, that's good. All right, that's good. Thank you for your good service. Thank you for your good service. Here's your tip. Here's your tip. Oh, thank you so much. Oh, thank you so much. Enjoy your flight.
Enjoy your flight. Bye. Bye. 네, 여기까지 speaking 연습을 해봤습니다. 아, 제가 아, 마지막으로 어, 한번 쫙 빠르게 후, 어, 훑고요. 그 다음 한 가지 팁을 드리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빠르게 전체적으로 쭉 읽어볼게요. Where have you been today? 오늘 어디 가셨어요? I've been in an Anbang Beach and lie down in a sunbed and enjoy the beach. 안방 비치에 가서 sunbed에 누워서 해변을 즐겼어요. Yeah, it was good. 그래요. 마음에 들었어요? Yes, it was pretty good, but quite hot. 네, 꽤 좋았어요. 그런데 꽤 더워요. Right. You'd better have a rest from one to three p m 그래요. 오후 한 시에서 세 시는 쉬는 게 나을 거예요. You can enjoy the beach in the morning. You will like more. 오전에 해수욕을 해보세요. 더 좋을 거예요. Will you pay by cash or credit card? 현금 아니면 신용카드로 결제하실 건가요? I'll pay by credit card. 신용카드로 결제할게요. Your credit card doesn't work. 당신의 신용카드는 결제가 안 되네요. Really? Oh, I don't have a cash right now. What can I do? 정말요? 지금 현금이 없어요. 어떻게 하죠? When you arrive shopping center, you can find any A T M machine. 쇼핑센터에 도착하시면 에이티엠 기기가 있을 거예요. Don't give money to the taxi driver. We know him. 그러면 돈을 택시기사에게 주세요. 우리가 그를 알거든요. Alright, that's good. 알겠어요. 그게 좋겠네요. Thank you for your good service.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줘서 고마워요. Here's your tip. 여기 팁이요. Oh, thank you so much. 어, 정말 고마워요. Enjoy your flight. 좋은 비행 되세요. Bye. 잘 가요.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음, 죄송해요. 빠르게 읽었습니다. 어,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고 싶은 건요. 쉬운 영어 초기에 제가 어, 강의 녹음할 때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초기에 영어 공부를 해야만 했을 때, 영어 공부를 하고 싶기도 했지만 꼭 해야만 하는 상황이 있었는데요. 그럴 때 영어 공부에 대한 흥미가 없는 것도 아니고 흥미가 있지만 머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초기에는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나 스스로 이렇게 고민을 하다 보니까 영어를 공부할 때 저 스스로 너무나 나는, 나는 한국 사람, 나와 다른 외국어를 공부한다라고 너무 인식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그 영어를 공부한다라고 본인이 그걸 느끼는 순간 이제 막 두통을 느끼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제 스스로 생각하기를 나는 한국인도 아니고 미국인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무의 상태에 있다. 그러니까 내 스스로 나는 한국 사람이고 나는 한국어를 써야만 하고 영어는 외국어고 어, 외국어는 어렵고 이런 모든 그 선입견과 생각들을 다 일단 내려놓고 나는 아무것도 아닌 무의 상태고 스펀지 같은 상태, 아무것도 그려져 있지 않은 백지와 같은 상태이고 이제 앞으로 내가 듣게 될 모든 소리는 내가 흡수할 것이고 그 소리가 의미하는 바도 나는 그대로 흡수할 거다 라고 일단 마음을 열기로 했거든요. 이걸 적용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혹시 영어 공부를 해야 되는데 두통이 있으신 분 계시다면 한번 해보세요. 어, 영어 공부를 한다라는 생각도 내려놓고 앞, 뭐 영어 이 강의를 들으시거나 또는 어, 뭐 테드 영상을 들으시거나 뭐 비비씨 어, 뉴스 영상을 들으시거나 아무튼 어떤 책을 접하시건 영상을 접하시건 그것을 접하시기 전에 내가 지금 이제 앞으로 읽게 될 이 내용들, 보게 될 이 내용들, 내가 듣게 될 이 내용들은 나는 그냥 흡수한다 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나는 이것을 흡수한다. 그것이 그냥 존재하고 난 그것을 흡수한다. 이렇게 마음을 편안하게 어, 두시고 머리를 이렇게 편안하게 내려두시고 하서, 어, 나서 어, 이 영어 연습이든 영어 공부든 시작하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게 머리로 그렇게 생각해도 바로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계속 의지적으로 저 혼자 이렇게 중얼거렸어요. 나는 어, 백지와 같은 상태에 있다. 이, 앞으로 이 원어민이 이야기하는 그 소리, 그 소리가 영어든 뭐든 상관없이 나는 그 소리를 그냥 흡수할 것이고 그, 어, 영어를 설명해주는 그 자막의 그 내용을 나는 그냥 흡수한다. 그냥 그대로, 어, 받아들인다. 그냥 그대로 이해한다. 또는 그냥 그대로 있는 그대로 외워버린다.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두통 없이 편안하게 영어 공, 어, 영어 연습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꼭 한번 해보세요. 아, 그래서 제가 한참 그 방법을 쓰고 두통이 좀 어, 잦아들거나 머리에서 막 열나는 증상 같은 게 좀 잦아드는 걸 경험을 하고 나서 책상 앞머리에 이렇게 포스트잇 같은 데 적어놨어요. 오픈 마인드 이렇게 써놨었거든요. 영어 공부를 하기 전에 먼저 내 마음의 담벼락을 활짝 열고 내 마음에 내가 스스로 나를 가둬놨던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난 이거밖에 못해. 난 이 정도 수준이야. 그 모든 생각들을 일단 다 활짝 그 담벼락을 다 어, 열어버리고 빗장을 열어버리고 활짝 마음이 열린 상태에서 한번 받아들여 보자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써놨, 써놨었는데요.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도 오픈 마인드 이렇게 써놨습니다. 또는 뭐 영어 공부하기 전에 일단 마음을 열자. 머리를 열어두자. 이렇게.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백오십일 강 여행 영어 호텔 삼 편 마치고요. 다음 강, 아, 백오십이 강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어요. 그럼 우리 또 다음 강에서 만나요. See you next lesson. Have a good day. Bye bye.